사도신경하심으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사 전능하신 하나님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33장 함께 찬송합니다. 433장 찬송합니다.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나라 나 올라가 구주의 뜻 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봉헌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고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날 깨어도 주 예수 앞으로 더 가까이 이 세상 속한 그 허영심 또 추한 생각을 다 버리니 정결한 마음 내게 늘 주소서. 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배는 천국 나 들어가 한없는 복락을 다 얻도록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7장 18절에서 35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봅니다. 누가복음 7장 18절에서 35절까지 있는 말씀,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봉독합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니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라 하매 그들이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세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쭈어 보라고 하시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더이다 하니 마침 그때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요한이 보낸 자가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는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도 훌륭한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준비하리라 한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 요한보다 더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시니 모든 백성과 세리들은 이미 요한의 세례를 받은지라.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의롭다 하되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은 그의 세례를 받지 아니하므로 그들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니라. 또 이르시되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을 비유할까? 무엇과 같은가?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세례 요한이 와서 떡도 먹지 아니하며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매 너희 말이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너희 말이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아멘. 오늘 누가 말씀을 따르는 사람인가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누가의 저술 목적 중에 가장 큰 핵심은 예수님께서 새 이스라엘의 왕임을 선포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거부했습니다. 이방이었던 사람이었던 이 누가가 성경을 기록을 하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늘 강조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대부분의 유대인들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메시아이심을 그들은 알지 못했고 또한 인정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이었냐면 이 기득권자들은 자기들이 가지고 있었던 것을 빼앗길까 봐 두려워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인기가 정말로 많아지게 되고 예수님이 가는 곳곳마다 많은 사람들이 몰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 유대인들과 사두개인들, 이 서기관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자기들이 가지고 있었던 권력을 빼앗아가는 그런 사람으로 보여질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 오늘 본문 속에서 나타난, 다시 하게하면 우리가 누가 말씀을 따르는 사람인가라는 그 말씀의 제목처럼 내 삶 속에서도 내가 온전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오늘 본문의 첫 구절에 나타난 말씀이 무엇이었냐면 세례 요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세례 요한이 두 제자를 불러서 예수님 앞에 보냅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에게 무엇을 물어보라고 시키냐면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라고 질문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약 선지자들이 예언한 메시아가 맞느냐라는 질문이었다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그 당시만 해도 이 다윗이나 솔로몬처럼 자신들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고 자기들의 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큰 그런 나라가 되기를 소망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흥하고 경제적으로 부흥하고 군사적이나 정치적으로도 부흥시킬 수 있는 그런 왕으로서의 메시아를 그들은 고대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 지금의 삶이 너무나도 어렵고 피폐한 그런 삶을 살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다렸던 이 메시아의 모습은 자기들을 이 삶 속에서 조금 이 속박 속에서 벗어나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힘 있는 왕을, 그런 메시아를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시기를 자신은 썩을 양식을 주기 위한 메시아가 아니라 영생을 주기 위한 메시아임을 분명하게 강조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 요한의 메시아상은 무엇이었냐면 악한 자들을 심판하고 그 자리에 하나님의 공의를 세우는 왕이었다는 거예요. 이러한 세례 요한의 메시아상은 어떻게 보면 다시 오실 예수님의 모습과 동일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자신이 생각했던 예수님의 모습과 좀 다르다 보니까 그 메시아가 예수님이 맞는지 제자들을 보내서 확인시켰다는 겁니다.
세례 요한도 사명을 받아서 메시아의 길을 평탄케 하는 사역을 감당했지만 그가 가진 지식에도 한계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게 되냐? 또 예수님께서 무엇이라 이야기하냐? 낳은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세례 요한이 떠나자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그 가치나 또 구약 성경에서가 이스라엘 역사의 가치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 모인 사람들에게 설명해주고 있었습니다. 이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모세를 통해서 말씀을 받았듯이 당시 유대인들은 광야에 살고 있는 요한에게 가서 세례를 받고 그 말씀을 들었던 삶을 일상적으로 반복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례 요한을 구원을 위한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기 위해서 보내셨고 또 예수님 이전까지 세례 요한보다 위대한 자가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통해서 세워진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지극히 작은 자라도 세례 요한보다 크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에서는 구약에서 말씀되셨던 약속되셨던 그 모든 은총이 성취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럼 구약 성경의 은혜와 혜택은 백성들에게 주어졌지 어떻게 보면 이 구약을 공부하고 있었던 이 율법학자나 바리새인들에게 주어진 것은 아니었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구약 성경을 연구하고 공부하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정작 세례 요한이 베풀던 세례에 참여하지도 않았고 그의 말씀, 그가 선포하는 이야기에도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새롭게 선포되어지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그들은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직 구약에 나타난 율법에만 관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무엇을 알려주고 있냐? 여러분, 지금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과연 어떤 선택을 하고 무엇을 따라 살아가야 되는지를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은 분명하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이만큼 헌신했으니 복 주시겠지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나쁜 생각은 아니에요. 그 기대가 나쁜 기대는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처럼 살아가는 것이, 어떻게 보면 이런 마음이 더 크게 되게 되면 율법학자와 서기관들과 똑같은 모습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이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이냐면 그 이전의 것들, 내가 오랫동안 신앙생활하거나 성경을 잘 알고 있는 그 지식보다는 하나님의 선포되는 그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에 온전히 따라가는 삶을 찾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런 자가 오직 말씀에 순종할 수 있다는 믿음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늘 주님의 마음을 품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더라도 오늘 마음속에 있었던 그 일들을 기억하면서 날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기대할 수 있는 귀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들이 무엇을 가지고 살 것이냐, 또 무엇을 누가 말씀에 따라서 내가 어떤 생각을 품고 살아갈 것인가를 분명하게 깨닫고 그 말씀에 전해지는 그 말씀에 날마다 순종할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았다는 거예요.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이익보다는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그들의 삶을 살아갔다는 거예요. 이 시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예수님께서 그 길을 걸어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말씀에 따라 순종함을 통해서 오늘도 나타나신 그 하나님의 은혜의 날마다 감사하고 그 뜻 가운데 거할 때 우리들의 삶 속에 정말 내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가 사는 삶으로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놀라운 길을 오늘도 묵묵히 걸어가는 그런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시고 그 은혜를 날마다 바라보게 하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언제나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사 우리가 행한 것들, 지금까지 그 지켜왔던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 온전한 기대를 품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모든 말씀 앞에, 오늘도 허락하신 주님의 말씀 앞에 먼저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 순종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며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낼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주님의 도우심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사 언제나 주님의 말씀 속에 살게 하여 주옵시고 그 길 가운데 거할 때마다 우리의 삶이 오직 주의 뜻을 온전하게 드러내는 삶이 되게 하시고 그 삶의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의 신실한 은혜가 날마다 우리를 붙들어 줄 수 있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는 삶이 되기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특별히 오늘 김중수 권사님께서 수술을 하십니다. 여러분들 수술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